요한복음 12장 43절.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아멘. 예수님이 많은 표적을 행하셨어요. 요한복음 12장까지 7개의 표적을 했어요. 가나 혼인잔치, 날 때부터 소경된 자 고치고, 나사로를 고치고, 물 위를 걸으시고, 여러 가지 표적을 행하셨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안 믿어요. 참 신기하죠? 이게 인간이 있잖아요. 다 왜 안 믿겠어요? 여러분 마음 안에 그 청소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마음의 법을 가져왔잖아요. 그 청소하지 않으면 그 마음 안에 마귀가 못 믿게 한다고요. 이건 악의 영과 싸움이에요. 근데 12장 38절부터 보면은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라 하심이라. 이르되 주여 우리에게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아멘. 이사야서 53장 1절에서 3절을 잘 보면 이 말씀, 요한복음 12장의 말씀이 있어요. 38절, 39절, 40절. 왜 이들의 눈을 멀게 했어요? 이들이 그렇게 보고도 눈이 멀었어. 안 보여. 그렇게 보고도 죽은 나사로를 살린 거 보고도 마음이 완고해. 눈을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해야 되는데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겉으로는 그냥 하나님이 그들을 버린 것처럼 그렇지만 속에 들어가면 그들의 완고함, 완악함, 그들의 영광, 세상을 사랑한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들은 세상의 영광, 사람의 영광을 구하는 거. 절대로 이런 사람들은 믿음을 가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요한복음 12장 44절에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이 외쳐 이르시되라는 동사는요, 요한복음에 예수님에 관련된 건데요, 몇 번 등장해요. 이거는 신적인 기초와 기원을 말할 때 이 표현이 등장하고, 이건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뭐예요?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다. 이것은 예수님의 자신의 정체성이에요. 나는 보냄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누구로부터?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뭐예요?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우리도 부활했을 때 요한복음 20장 21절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렇게 했잖아요. 우리도 뭐예요? 보냄을 받은 자. 근데 이 보냄을 받은 자가 부활을 아는 사람들이 보냄을 받은 자예요. 부활을 아는 사람들은 이 부활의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가르쳐줘요. 부활을 못해. 자기 아직까지 율법의 행위 아래 있어. 자기같이 똑같이 율법의 행위에 저주 아래 만들죠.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했잖아요. 정말 하나님을 알아가려고 그 하나님 누군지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 믿기는 믿어. 잘 몰라. 자기 안에 가다 놓고 자기가 생각하는 하나님을 하나님 하나님 뭐 기도하는데 그게 죽은 보은이지 올바른 기도겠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면 그가 얼마나 죄를 싫어하고 우상을 싫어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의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가 뭐예요? 우리 죄를 다 대신해서 다 도말하고 율법에 완벽하게 이루신 그리스도 안에 그 의가 있단 말이에요. 그를 믿는 거. 그를 믿는 사람이 그의 의로 말미암아 하늘에 올라가는 거예요. 뭐 내가 뭐 착하게 살아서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영으로 가야 되는, 영으로. 그러면 뭐 예수를 주라 고백하면 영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 영은 학습하는 거 아니고요. 삼위 하나님 속에 교제하는 그 완전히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거라고요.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도 잘 모르면서 기도해. 그 기도 응답 주고도 안 이루어져요. 예수님도 잘 모르면서 믿어. 예수 믿는데 예수가 누구냐고 잘 몰라. 그냥 믿어. 아니 예수가 누구냐고 물으니까 잘 몰라. 믿어. 근데 예수는 죄가 없으신 분이잖아요. 근데 자기는 왜 예수가 주인 되면은 죄를 안 지어야지 왜 그렇게 세상도 자기도 엄청 사랑합니까? 다 지옥 갑니다, 여러분들. 정말 진리는 정확해야 돼요. 요한복음 12장 44절 그렇잖아요. 45절도 그렇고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는 하나님만 있어요. 나를 보는 자는 아버지를 본 자다 그랬어요. 예수님 안에는 자기가 없어요. 말씀의 본체, 하나님의 형상. 여러분 예수님 안에는 하나님 형상, 말씀이 가득해 있단 말이에요. 말씀. 여러분 말씀을 머리에 외우는 겁니까? 학습하는 겁니까? 아니요. 피와 살을 먹는 거는 여러분 나를 계속 십자가 앞에서 부인하고 그 그리스도와 제대로 연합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안에 말씀이 안에 마음 안에 들어와야 돼. 머리로 온 거는 못 살아요. 마음 안에 들어온 사람만 살 수 있다고요. 마음 안에. 그러면 있잖아요. 죄도 어떻게 버려요? 껍데기 봅니까? 경건한 모양 하는 거? No. 경건한 능력은 마음 안에. 예수님 이 땅에 산상수훈의 마음의 법을 가져왔잖아요. 이미 미워한 자는 살인한 자라고 그랬잖아요. 이미 엄욕을 품은 자는 간음한 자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의 법을 제대로 하지 못한 사람은 부활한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 마음의 법이요. 로마서 7장. 마음의 법 하지 않은 사람은 종교인들이잖아요. 그 마음의 법을 꾸준하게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살고 로마서 6장 훈련하고 7장 보면은 마음의 법이 나오고 죄의 법이 나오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마음이 완전히 깨져가지고 항복하면서 그 안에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들어온다고요. 하나님 영이 들어온다고요. 정말 적용 정확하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구원이 어려워요. 좁고 협착하게 찾는 이가 적어요. 뭐 믿습니다 하는데 그렇게 세상을 사랑해요? 자기를 사랑해요? 기복신앙이에요? 현세적이에요? 그건 다 죽정이에요. 죽정이. 기본이잖아요. 그것도 헷갈리는 사람들은 진짜 진리를 모르는 거예요. 너무 답답한 거예요. 답답한 거. 자, 그러면은 자, 요한복음 7장에 보면요. 자, 참 이 말씀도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너무 좋아한 거예요. 7장 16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이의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의 것은 전부 다 나를 보내신이 아버지의 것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여러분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아버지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순종해 보면은 어떻게 해요? 막 지켜야, 막 나를 위해서 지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으로 순종해 보면 하나님 너무 아름다운 분이에요. 너무 사랑의 분이에요. 저는 그 말씀을 사랑으로 순종할 때 감동받았어요. 너무 좋은 분이라서. 근데요, 우리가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지켜요. 우리가 광야에서 실험했잖아요. 광야 40년 동안 실력이 빵점이라는 거. 근데 그렇게 살지 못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뭐예요? 사랑하는 아들을 대신 십자가에 못 박았잖아요. 여러분, 창세기 22장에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 했을 때 그 이삭이 나무를 짊어지고 모리아산으로 갈 때 이삭이 아버지께 물었잖아요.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물었잖아요. 근데 22장 8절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한다는 것을 이렇게, 이건 예수님의 예표잖아요. 예수님이 골고다의 십자가 죽으실 때 십자가 그 나무 친히 메고 가셨잖아요. 근데 이삭이 청년이잖아요. 아이라고 표현해도 나무를 짊어지고 갈 수 있는 힘이 있으니까 청년이잖아요. 근데 그 나무 위에 쌓고 하나님께 번제할 제물로 올려져 있을 때 이삭이 아버지 나 절대 절대 무서워요, 안 돼요 하면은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아브라함도 순종했지만 아들도 순종했어요. 자기를 포박하고 있는데 바로 자기를 대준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께 그랬잖아요. 아버지요, 이 잔을 내가 십자가 지는 거 잔을 할 수만 있다면 넘겨달라 했잖아요. 세 번이나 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말씀 안 했잖아요. 예수님 말씀 안 들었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예수님은 그대로 죽음을 받아들였잖아요. 순종. 근데 여기서도 요한복음 7장 16절도 보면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이의 것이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기가 없어요. 성경대로 살아나고 말씀을 이루려 하시고 말씀의 원리대로 그대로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율법의 완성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율법의 마침인 거예요. 그리스도가 와야 돼요. 그리스도는 아버지의 말씀을 이루어요. 하나님도 잘 모르고 예수님도 잘 모르면서 맨날 말씀 지켜. 그리고 자기 영광 구해. 사람의 영광 구해. 그리고 자기 의 높아져. 다 지옥 가요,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과 예수님을 바르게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꼭 승리하세요.